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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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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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와!
파랑아 수영해, 수영해.
어우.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숨 3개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
네, 목숨이 3개밖에 없어요.
여기 목숨 보이시죠?
한번 깨봐라. 과연 가능할까? 참나. 목숨이 3개밖에 없다니. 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근데 만약에 3개가 다 다르면 어떻게 해야죠?
그럼 끝나는 거지. 세 번의 목숨을 가지고 끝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도전. 야, 어싸!
천천히 가, 파랑아. 오, 오.
오, 좀 멀었어. 깜짝 놀랐네. 체크포인트. 자, 오, 가자.
예. 목숨 회복하기도 있네?
자, 회복하기도 있지만 세 번으로 가야지. 오, 앞에 누가 떨어졌어 지금.
응.
유후, 좋았어. 갔어요.
건너지 말아야 되는.
이거 뭐야? 이런 데가 있으면 이건 반칙이지.
쟤네들 따라가는 거 보자. 쟤 저쪽으로 간다. 오, 잘 가는데?
자, 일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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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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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뭐지? 오, 거기. 오케이.
아, 이 친구가 가르쳐줬어.
뭐야.
자, 저 친구를 따라가.
무서워.
아, 네! 나 여기서 두 번째. 아, 이럴 수가. 안 돼.
안 돼.
나 목숨이 3개인데. 이거 뭐야, 이거.
오, 됐다.
이건 뭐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떻게 가? 오케이. 오!
오! 잠깐만. 아! 목숨이 3개가 다시 생겼어.
아, 여기 죽으면은 여기에서 다시 부활하는 건가 봐.
아! 아, 참, 진짜. 아, 진짜 희한한 맵이네요, 여기.
맞아요. 좀, 오, 쟤네들 다 떨어졌어.
얘들 왜 다 떨어졌어? 난 안 떨어지지롱. 자, 가고. 오예, 여기까지 왔고요.
Oh yeah.
아까 여기였나?
오, 쟤 왜 이렇게 잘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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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오, 거기, 오.
오케이. 요샤, 오샤.
요샤.
오!
오!
아!
아, 그래도 여기에서 딱 한 번 죽었어.
아, 진짜. 그렇게.
오!
아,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아. 다시. 자, 한 번만 더. 야, 야. 자, 야.
이제 목숨 회복하기 한 번만 눌러.
오케이. 야, 야, 야.
그럼 여기에서 죽는다. 죽어, 죽어, 죽어.
죽으라고 자꾸 그래, 너는.
죽어, 죽어. <laughs> 죽어, 죽어, 죽어.
오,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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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 야, 그러지 마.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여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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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떡하지?
죽어, 죽어.
자, 일단 하자. 아! 쉽지 않네요. 목숨 3개로 끝까지 가는 게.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말이 돼? 저 끝까지 가는 거야, 목숨 3개로?
응.
자, 일단 가보자. 다시. 다시. 아! 저 앞에서 나를 가렸단 말이야.
그냥 빨리 가.
친구야, 그러지 마. 나. 자, 여기까지. 좋았어. 가고.
자, 자, 자,
점프, 점프, 점프. 내가 점프 알려줄게. 점프.
자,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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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완전 쉽지. 여기까지, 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점프. 아니, 가면 안 돼. 거기에서 딱 기다려야 돼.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5단계까지 갔었나 아까? 조금만 더 가보자. 오, 오, 오케이. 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Oh yeah, 간다, 간다.
점프.
Oh yeah, checkpoint. 이거 한글로 나오는 거 처음 봤어. 기억이 안 나.
어?
자, 자, 여기.
어?
그다음에 요, 아, 앞에 사람이 많으니까 잠깐 심호흡 좀 하고. 후, 후, 심호흡. 잠깐, 어이 뭐야? 넌 내 머리 위에서 나타나지 마.
점프.
점프, 점프.
조심하고, 조심하고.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긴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야야야, 너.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오, 저, 오, 오. 아, 저 건드렸어. 아, 진짜.
점프, 점프, 점프.
쉽지 않아요. 하지만 갑니다. 도전을 해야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샤.
오야.
와, 이걸 이렇게 뛰는 거는 내가 처음이다, 진짜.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요, 이렇게.
야야야.
아, 잠깐만, 여기 진짜 대박이다, 여기. 아, 어떡하지?
신호흡 해, 파랑아.
엽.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엽. 아, 뭘 건든 거야, 진짜. <laughs> 친구들 같이 가. 쟤 잘한다. 여기 봐. 뛰는 거 봐. 저 넘어갔어. 이야.
우와. 우리 여긴 잘해줬지.
야. 그러게.
저기가 문제야.
근데가 문제야. 근데 어, 이럴 수가.
소영이 파랑아.
어떡해, 어떡해. 구독자 여러분, 제가 할 수 있게 용기를 주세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한번 더 해보자. 으이샤.
점프, 점프, 점프,
으이샤. 으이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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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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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뇨뇨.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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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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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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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이샤, 으이샤, 아!
으쌰,
어, 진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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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이샤, 아!
파랑아 수영해, 수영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굉장히 어렵네요. 자, 어떻게 마지막 도전? 마지막 도전. 구독자 여러분, 여기 다 통과했나요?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통과했는지. 아, 파랑이는 되게 어렵네요, 여기. 아, 저기 막 가는데, 저까지 가는데 애들. 그치?
와, 완전 잘함.
자, 이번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세 번의 기회로. 자, 갑니다. 오, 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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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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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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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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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 정도야 뭐. 하나, 둘, 왼쪽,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오. 자, 손가락 좀.
점프, 점프, 오른쪽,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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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샤, 오야. 또 여기까지 다 왔고요. 어휴, 나 이게 제일 어려워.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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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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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호.
여기에서는 점프한 다음에 단 한 번도 움직이면 안 돼.
가자. 일단 앉아, 앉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나 진짜 넘어가고 싶다. 넘어가고 싶다.
그럼 빨리 가봐봐, 한 번.
진짜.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가봐.
아, 그냥 떨어졌다. 그냥 떨어졌다. 아이, <laughs> 진짜.
파랑이 짜증내는 건가?
나 짜증났다 지금. 아이, 진짜 어렵다 이건 진짜. 목숨이 세 개밖에 없다니. 어떻게 된 거냐. 아우 진짜. 그래도 난 여기까지는 완전히 잘한다.
잠깐만, 잠깐만, 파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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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좀 들어봐.
목숨이 하나 남았다. 어?
일단은 이게 좀 어렵잖아. 이걸 좀 빨리 스피드로 해보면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점프 기다렸다가 점프 기다렸다 이렇게 하면 죽을지도 모르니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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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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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좋았어.
움직이면 안 돼!
아!
파랑아, 움직이지 마.
아, 울고 싶어요. 울고 싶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도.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럼, 너 누구니? 아우, 이쁘다. 잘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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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유후, 유후. 아싸! 오, 헷갈려, 헷갈려. 야야, 너 내 머리 위로 뛰지 마. 헷갈린다고. 그러니까.
오, 우리 여기에서 단 한 번도 죽지 않고 왔어.
요, 난, 아, 단 한 번도 죽지 않고 왔다가 저기서 꼭 죽어. 아! <laughs> 내 머리 위에 마지막 도전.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지?
그럼 약속이야.
약속해.
오, 오, 깜짝이야.
<laughs>
오자자자, 아자자자자, 아자자자자.
이제 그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실패하고 말았어요. 아, 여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 물속으로 뛰어들고 있어요. 아, 어떻게 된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은 성공했나요? 댓글로 꼭꼭 소식을 알려주세요. 어떻게 저 5개짜리 빨간 박스를 넘어간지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